그럼 들어갈래?
아니, 근데 딜러가 너라서.
왜? 노블 써져 있는 사람이.
나 노블 끝났어.
노블 끝났어.
오케이.
그러면 저 프리드 쌓고 가시죠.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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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반팔 먹어져 있구나.
아루맹 룩 봐봐요. 거기 포탈에서 좀만 멀어져 봐.
귀엽죠? 망토를 못 정함.
파랑이가 가리고 있어. 파랑이가 가리고 있어. 오.
야, 봐.
아니, 너무 귀여운데? 망토 근데 괜찮아. 그거 꾸러기 백팩이잖아. 응?
맞네. 꾸러기 백팩.
괜찮아, 괜찮아. 이쁨, 이쁨. 일단 모여서 샤프 받고 마하 받고.
나를 왜 부르는 거지?
마하 드림.
나락?
그 선생님 교회 가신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교회 오빠가 주무셔야지 뭐 하시는 거야.
교회 오빠가 주무셔야지 지금 나락을 가시면 어떡합니까?
괜찮아. 나 오늘 낮 2시에 일어나가지고 별로 안 졸려 지금.
어, 뭐야, 나 길스 돌았네? 쓸래.
어?
나이스하네. 그럼 나도 돌았을 듯. 잠깐만. 아니, 나는
어차피 돌릴 일 없는데. 나 내 주스탯이 이렇게 내려가 있냐?
맞아.
너 프린트 신경 써라?
<gasps> 감사, 감사. <laughs>
정말.
넌 지금 그 코어 바꿀 때가 아닌 것 같다. 너 코어인지 링크인지 길스인지 그거 할 때가 아닌 것 같다, 너.
<laughs> 맞아. 나 유니온 바꿔야 돼. 잠깐, 나 지금 짤짤이 사
뭐?
어, 나뜸, 나뜸.
먹어가지고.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 지금 4스탯. 나 4스탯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나 유니온 마냥으로 할 뻔했다.
4stat이야? 내가 지금 인피가 40초 남았어.
그럼 그냥 갈까?
쓸샵
그럼 5대 가자, 5대. 안 되나?
오트.
쓸샵 뺐지 다들?
아, 아니야.
떴다, 떴다, 떴다.
다시 떴어. 다시 떴어. 다시 떴어. 다시
오, 충분히
다 있었어? 나이스.
다들 쓸샵 뺐지?
돌리고 가면 돼.
쓸샵 뺐지? 쓸샵 뺐지?
네, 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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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요.
네.
난리가 났구만.
우리 지금 <laughs>
이게 모바 파티라 어쩔 수 없어. 5stack인 것 같은데?
맞아요. 5인데
6stack 다 쌓고 가요? 어, 나 또 하드에 올려놨어.
제가 5초 남으면 콜 줄게요.
오케이.
어?
아, 어차피 못 들어가.
5초 5초 콜 줄게요.
어차피 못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맞아, 못 들어가고 가자마자 bind 바로 걸게.
어차피 못 들어가.
응.
미리 버프 올려. 갑시다.
Bind 바로 검. 걸었음.
걸었어. 아, 뭐야.
어?
<laughs> 너가 걸었어?
뭐야?
한 바가 더 길어.
안, 없는데?
없는데?
없어졌는데?
걸었다.
오늘 렉이 좀 심하다.
풀렸는데?
아이슈.
그때 날렸는데? 엎드리고. 피해복 먼저 하고.
와.
오케이.
엎드리고 안 엎드렸고
피하지 마. 어디 갔어? 우와.
나 죽어. Thank you. 살려줬다, 이 친구가. 어, 죽음.
엎드리는 건가?
엎드리는 거.
네.
어.
나이스. 이제 좀 패턴이 보여요.
좋아.
이건 뭐야? 이거는 피하는 거.
저거는 어어.
아.
응.
모션이 좀 달라서 저거 아니고
음흠.
Hi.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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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고마워. <laughs>
저거 엎드리는 거 아니구나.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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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밀격.
응.
이거 밀.
엎드리는 거.
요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려워.
왜 그래?
저거 아니야.
아, 근데 쟤네 그 엘보 있잖아요. 쟤네도 잡혀요?
어. 아니야, 아니야.
망떡 위치로.
쟤네 안 잡혀.
아, 안 잡혀요?
안 잡힘, 안 잡힘.
어, 안 잡혀. 그냥 때리는 애들.
오케이.
언제 오냐, 얘.
여기 가운데 있다.
나 어디다 썼냐?
엄마야. Hi.
이거 엎드리는 거.
엎드리고.
엎드리는 거. 이거도 엎드리는 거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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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laughs>
<laughs>
조용히 하고 있을게. <laughs> 공기다.
공기?
검기.
아, 올미스 뭐야.
아니, 점프랜드 이게 왜 뜨냐?
내 위치로 오지 마셈.
네.
나 이렇게 어지럽냐, 오늘?
사람이 많아서 그래.
엎드리.
잠잘 시간을 놓쳐서 그럴 수도 있어.
헤헤.
조심.
아이.
엎드리세요.
Bind 40초.
오케이.
너가 걸 거야? Bind?
둘 다 걸면 돼.
어차피.
두 개 다 걸려?
넌 어차피 그거 추가 타라서 어차피 너도 써야 되고.
맞아.
어차피 나는 그냥 아웃되면 그냥 아웃되는 채로 살래.
뭐야, 3데카네?
아.
빨리 잡음! 오지 마셈.
애초에 안 가고 있었음.
헌터즈 한 번만. 됐다.
오케이.
<laughs>
우후.
응? Bind 7초.
bind 7초 확인. 돌면 바로.
거기.
검기, 검기.
돌면 바로.
걸었음. 근데 왜 시드링 안 되냐? 아이, 몰라.
1피를 맞춰서, 그렇지.
나이스.
엎드리고.
그리고
와, 잠시만, 뭐야.
우와.
피해복 먼저 하시고 다들.
엎드리는 거 아니고.
거기 마의 영역 깔아놨어요.
저 인피 없음.
엎드리고, 엎드리고.
나는 아직도 저놈 패턴을 모르겠어.
몰라도 돼, 몰라도 돼.
어허허, 좀 든든 검기. 야, 검기! <laughs> 죽여, 안 돼!
우와. 헤더 나갔다.
어?
살아야 어?
너,
아!
어, 살았지? 살았지? 어, 아니야?
결정석 못 먹, 안 떴어요. 아, 진짜 나는 3주째 듄켈을 못하고 있어.
아이고.
아,
안 해.
안 해?
갈게.
어쩔 수 없지. <laughs> 아니.
아, 진짜 화난다.
이거 먹어, 아르맹. 이거 먹어. 아르맹 먹어. 아르맹 먹어. 이건 아르맹 거야.
어쩔 수 없지.
응. 어쩔 수 없지.
왜 그때 죽어가지고.
아쉽다.
듄켈이 나쁜 놈이지.
맞아. 난 듄켈과 연이 없나 봐.
듄켈이 나쁜 거지. 나은님 나쁜 게 아니야.
맞아.
어.